안녕하세요. 주치의 제임스입니다. 한밤중에 치아가 갑자기 아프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아도 응급실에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전국 각지의 이제 치과 대학 병원에는 응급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근데 치통으로도 응급실에 가도 괜찮은 걸까요? 사실 따지고 보면 치통은 의학적으로 응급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죠. 내가 치아가 지금 아파서 죽겠는데 응급이 아니라니 이거 뭔 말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도 그 통증을 잘 알지만 그 외에도 교통사고나 여러 가지 진짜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들어오는 환자들이 많은 정말 정신없는 응급실은 치통이 생겨서 오는 환자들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조금 생명에 지장이 없으니까 위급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응급실에 가면 안 되거나 병원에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감염이나 급성염증인 경우에는 항생제 주사를 놔주기도 하고요. 또한 너무 아파서 온 경우에는 이제 진통제를 맞을 수도 있고, 지혈이 되지 않는 경우는 이제 지혈 처치를 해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급성 염증이 생긴 경우에 고름을 빼는 응급 처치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응급실을 가야 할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길 경우 고민할 필요 없이 지체 없이 바로 가셔야 됩니다. 1. 지혈이 도무지 되지 않는 경우. 근데 이게 지혈이 안 된다는 기준이 막 피가 찔끔찔끔찔끔 나와서 계속 완전히 멈추지 않고 조금씩 배어 나온다, 이런 경우가 아니고요. 전혀 피가 지혈이 될 생각이 없이 끈적끈적하지 않고 막 흐르는 피가 계속 쏟아져 나온다. 시간이 지나도 거즈를 꽉 물고 압박을 하고 있어도 계속 똑같이 새어 나온다. 그런 경우에는 응급실을 내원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고로 인한 외상의 경우, 특히 턱뼈가 부러진다거나 턱뼈 쪽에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어긋나는 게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즉시 응급실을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급성 치수염, 아까 말한 치아가 아파 죽겠는데 뭔 소리야, 이런 경우가 대표적으로 이제 급성 치수염의 경우인데요. 급성 치수염은 뭐냐면 치수는 치아 안에 신경을 의미합니다. 급성으로 치수, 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 말은 이제 신경통이 오는 거죠. 치아에 신경통이 오기 때문에 아픈 건데, 이 <laughs> 고통은 의학계 3대 고통을 검색하면 그 중에 하나로 언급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1위는 산통이라고 해요. 2위는 요로결석, 3위를 치수염이라고 합니다. 가만히 있을 때도 치아가 많이 아프고 잠도 못 잘 만큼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런 치수염이 왔을 때 그럼 이거 어떻게 치료하죠? 그럼 우리가 말하는 흔히 아는 신경치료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 이 신경치료라는 거는 그 치아 안에 신경과 염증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깨끗하게 제거하는 방식으로 물리적으로도 제거하고 약품을 써서 화학적으로 제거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염증 신경을 깨끗하게 제거함으로써 이제 그 통증을 없애는 그런 방식의 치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치아가 갑자기 파손이 돼 갖고 안에 신경이 드러났을 경우도 똑같은 치수염이 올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치아 파절 그 범위에 따라서 발치를 하는 경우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응급실에 꼭 가야 하는 참을 수 없는 치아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은 어떻게 대비하기가 어렵겠지만 급성 치수염 같은 경우는 대부분 충치를 방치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평소 양치질을 꼼꼼하게 해주시고 치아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하루 이틀 만에 발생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조기에 예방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퇴근이 늦어서 치과 방문하기 힘드신 분들도 요즘은 저녁 늦게까지 하는 야간 진료를 하는 곳이 많으니까 치아가 조금 이상하다, 아니면 단 거 먹을 때 좀 이상하다, 특히 초콜릿 그런 거 먹을 때 좀 불편한 것 같다, 미어지는 느낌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차가운 거 먹을 때 이건 시린 정도로 지나쳐서 조금씩 통증이 있다, 그 다음은 뜨거운 거 먹을 때도 반응이 좀 이상하다. 응급실 비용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반드시 꼭 시간을 내셔서 검진을 받으셔서 예방함으로써 굳이 늦은 밤에 응급실까지 가는 거를 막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주치의 제인쌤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